오.
아니, 열 번 하기 좋은데.
네.
어, 지금 너무 쉽게 하세요, 지금.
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힘들고 지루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동안 몸매 비법 주문을 만들었어요.
주문?
네.
아, 어떤 주문인가요?
나, 는, 반, 드, 시, 성, 공, 을, 해, 서, 매, 달, 천만,
오.
원을 벌 것이다.
와.
예.
어, 주문을.
어, 매달 천만 원을 벌 것이다.
어,
다음은 엎드려서 팔, 다리를 모두 다 들고
와.
이것도 주문을 외면서 하는 거예요. 나, 는, 반, 드, 시, 성, 공, 해, 서, 매, 달, 천만,
야, 시온이보다 잘한다.
원을 벌 것이다.
시, 다.
아니, 보기만 해도 이걸 이백 번을 한다고요?
제가 다리 한번 만져볼게요. 야, 이게, 이게 그냥 마른 다리가 아니라 정말 오랫동안 운동을 해서 근육이 단단해요.
조혜련 씨, 그냥 단순히 숫자를 세는 게 아니고 자기 성공 주문을 함으로써 뭔가 동기부여나 이 운동하는데 더욱더 이렇게 목적이 더 명확해지고 정확해지니까 운동 효과가 더 배가 되겠네요.
예. 예. 배가 되고 또 지루하지 않으니까 그걸 향해서 나가는 그 꿈이 계속 그려지니까요.
예.
네.
자, 우리가 지금 운동을 하는 사이에 시간이 충분히 됐거든요.
예.
예, 어떻습니까?
그럼 한번 벗어볼까요?
예.
제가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어머머. 오, 어머.
어머머. 입어졌어요?
이제 선물로 한번 세안하세요.
이 윤기가 도네요.
아, 빛이, 빛이 나는데.
어, 얼굴이?
네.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제가 아까 솔직히 좀 선입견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돼지 껍데기를 얼굴에다 붙이면 뭔가 좀 미끄덩미끄덩거리고 너무 좀 유분이 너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진짜로. 이 점성이 이렇게 스며드는 게 느껴져요.
감히 그러면 손 좀 대겠습니다.
예, 더 대셔도 돼요.
어때요?
자, 키스를 부르는 <laughs> 주먹을 부르는 피부인지.
어때요? 아, 정말 이게 봤을 때는 그냥 별 생각이 없었는데 만지니까 진짜 맨들맨들하고 예, 게, 아, 계속 예.
계속 만지고 싶죠? 계속 만지세요.
만, 만지고 싶어요.
<laughs> 그쵸?
어.
그 정도로 피부가 지금.
예, 예, 진짜 만져보세요.
미나 씨는 어때요?
제 피부가 좋아진 만큼 오빠들 한 번만 안아줘.
아니,
그러면 피부 관리실도 안 가고 헬스클럽도 안 가고 순전히 집에서
아, 헬스클럽이나 피부 관리는 일부
네.
받을.
받으시겠죠.
예, 순수하게 그냥 집에서만 하는데요. 제가 어디 피부관리실 다닐 만큼 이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니어서 예, 집에서 그냥 다 하고 있습니다.
헬스클럽도 안 다니신다고요?
네.
아니 그러면 얼굴과 몸에 돈 쓰는 거 그렇게 아까우시면 왜 이렇게 젊음 유지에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네.
제가 사실은 아이들의 또 엄마이기도 하지만
첫째가 몇 살이에요?
응.
열여덟 살이요.
왜?
열여덟 살 고이.
예.
근데 왜 그렇게 예, 젊음에 신경을 쓰시는 거예요?
아, 제가 배우 생활을 하고 있어요. 연극 배우인데, 예.
예.
그 배우들은 또 자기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실이나 또 아니면 헬스장 이렇게 다니면서 관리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럴 만한 형편이 안 되고 그리고 또 싱글맘이다 보니까 그런 게 필요하더라고요.
네. 아니 연극 배우신데 우리는 좀 조금 낯선 그런 얼굴인데요.
지금 공연하고 있는 작품은 모정의 세월이라고요. 전원주 선생님하고 이대로 선생님 제가 딸 역으로 나와요. 근데 거기서 재수생 딸이거든요.
음.
<laughs> 예, 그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재수생?
네.
스무 살, 스무 살, 스무 살.
스무 살.
아, 엄마! <laughs>
너 재수생이는 너 어디를 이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엄마, 학원 갔다 왔어. 올해는 꼭 붙을 거야. <laughs>
난 대사가 뭐니? 그 다음에는 뭐?
엄마, 엄마 맨날 나보고 시집가라고 하잖아.
그래, 제발 좀 시집이나 가 그냥.
응. 엄마, 내 나이가 몇인데 벌써 결혼을 해.
아니, 너무 딸이 지금 공부 안 하면 혼을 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빠.
어?
아빠야?
내가 아빠야? 아니, 공부를 해. 지금 수능이 얼마 안 남았잖아, 얘, 어?
아빠, 나 그래서 학원 갔다 왔어. 올해는 꼭 붙어서 엄마, 아빠 기쁘게 해드릴게요.
그냥 시집이나 가라.
그래, 시집 가라. 어.
뭐 뭐 재수생 역할하고 그런다는데 너 사실은 마흔다섯이잖니.
싫어. 싫어, 나 아빠하고 살래.
그래, 그건 나도 찬성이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예, 아,